강력한 레이저빔이 발사되고 공중의 비행 물체를 정확하게 타격해서 격추시킵니다. 마치 예전 어릴 적 보았던 스타워즈를 연상시키는 이 장면은 인도의 한 방송사에서 특집으로 다룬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영상이 미국 MIT 공대 연구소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중국의 드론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도 당연히 중국의 기술이 핵심이 되어야 하며 그것이 프로젝트 성공의 필수 조건일 겁니다.
하지만 한국에는 그 드론을 격추할 수 있는 레이저 무기가 있습니다.
중국 연구원의 주장에 한국 연구원이 바로 반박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MIT 공대를 졸업하고 현재 MIT 첨단 보안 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제이미 파커입니다. 제가 MIT 첨단 보안 연구소에 들어온 지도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해왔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시작부터 무언가 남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연구소 내 모든 연구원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었고, 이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가 연구소의 명성은 물론 MIT의 세계적인 위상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 연구소에 도착해 커피 한 잔을 들고 회의실로 향하니 이미 많은 연구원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글로벌 프로젝트답게 세계 각국에서 모인 연구원들이 한데 모였고, 저는 그들 사이에 앉아 첫 회의를 기다렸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AI와 보안 기술을 결합한 혁신적인 방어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로 국가 안보와 관련된 새로운 기술적 돌파구를 마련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맥도웰 교수님께서 회의를 주재하시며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설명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시스템 개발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전례 없는 보안 체계를 구축하는 작업입니다. 각국의 기술이 집약된 만큼 국제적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모두가 교수님의 말에 집중하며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중국인 유학생 리웨이가 갑자기 입을 열어 회의실의 분위기를 단숨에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녀는 늘 그렇듯 중국의 기술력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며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우리 중국의 드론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도 당연히 중국의 기술이 핵심이 되어야 하며 그것이 프로젝트 성공의 필수 조건일 겁니다. 리웨이의 목소리에는 자만심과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른 연구원들은 약간 당황한 듯 했지만 누구도 즉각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중국의 기술력에 대한 그녀의 과도한 자부심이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중국 중심으로 이끌어가려는 태도는 협력보다는 갈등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제 눈길을 끈 것은 이번에 새로 합류한 한국 출신 연구원 김민호의 반응이었습니다.
김민호는 리웨이의 발언을 차분히 듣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에서 무언가 결단을 내린 듯한 확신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자신감이 있었죠. 그러다 리웨이의 자극적인 발언이 끝나자 김민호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중국의 드론 기술이 훌륭하다는 점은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김민호의 목소리는 차분하면서도 단호했습니다. 모든 이들이 그의 발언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드디어 리웨이의 자만심 넘치는 주장에 어떻게 대응할지 궁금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어진 그의 말은 모두의 예상 밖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는 그 드론을 격추할 수 있는 레이저 무기가 있습니다. 그 말이 회의실에 울려 퍼지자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순간 모두가 말을 잃었고 리웨이의 표정은 당황스러움으로 굳어졌습니다. 중국의 드론 기술을 논하는 자리에서 그 드론을 무력화할 수 있는 한국의 레이저 기술을 언급하다니 김민호의 발언은 매우 도전적이었고 리웨이의 자존심을 정면으로 건드리는 말이었습니다. 리웨이는 즉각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무슨 영화 속 이야기라도 하시는 건가요? 중국의 드론은 이미 최첨단 기술로 레이더에 잡히지도 않을 정도로 정교합니다. 그런 드론을 레이저로 격추한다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리웨이의 비꼬는 말투에 회의실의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그녀의 말처럼 중국의 드론 기술은 확실히 정교하고 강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김민호의 주장이 단순한 허세로 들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김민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차분한 표정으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최근 레바논과 이스라엘 간의 국경 분쟁에서 한국의 레이저 무기 천광이 헤즈볼라의 드론을 격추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무기는 소리도 없이 정확하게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미 여러 국제 언론에서 보도된 사실입니다. 리웨이의 얼굴은 점점 붉어졌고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김민호의 논리적이고 차분한 설명은 모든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한국의 기술력이 이렇게나 앞서 있다는 사실에 놀랐고 김민호의 자신감 있는 태도에 깊이 감탄했습니다. 회의실 안의 다른 연구원들 역시 그를 주목하는 듯 했으며 리웨이의 굳어버린 얼굴을 보며 묘한 통쾌함을 느꼈습니다. 첫 회의는 그렇게 긴장감 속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김민호와 리웨이의 갈등은 점차 심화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고 저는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김민호는 그 말을 허공에 던져둔 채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차분하고 논리적인 대응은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다시 회의실에 모였습니다. 맥도웰 교수님께서 오늘은 각국의 기술적인 자료를 통해 프로젝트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발표하는 시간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아 김민호와 리웨이가 어떤 자료를 준비했을지 궁금했습니다. 리웨이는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고 김민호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곧 발표 시간이 시작되었고 먼저 리 웨이가 나섰습니다. 그녀는 중국의 최신 드론 기술을 자랑하며 프로젝트에 그 기술이 도입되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중국의 드론 기술은 단순히 정교한 비행 기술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자율 비행 기술을 개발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 웨이는 자신만만하게 여러 데이터를 제시하며 마치 중국의 기술이 당연히 채택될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녀의 발표가 끝나자 회의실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곧 김민호가 조용히 일어나 발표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의 차례가 된 순간 저는 자연스레 기대감에 차게 되었습니다. 그는 첫날의 발언 이후 그가 어떤 자료를 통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지 궁금했기 때문이었죠. 김민호는 프로젝터를 켜고 곧 첫 번째 자료를 띄웠습니다. 어제 리 웨이 씨가 중국의 드론 기술이 세계 최고라고 주장하셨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는 침착하게 말하며 키보드를 몇 번 눌렀습니다. 그러자 화면에 등장한 것은 최근 레바논과 이스라엘 국경에서 벌어진 실제 전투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헤즈볼라가 드론을 띄우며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었죠. 사람들은 집중해서 영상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영상은 최근 레바논과 이스라엘의 국경에서 촬영된 것입니다. 이때 헤즈볼라의 드론이 국경을 넘으며 위협을 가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한국의 레이저 무기 천광이 이 드론을 정확하게 타격한 장면입니다. 김민호가 설명하자 영상 속에서 한국의 레이저 무기가 빛을 발하며 드론을 격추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신속하고 정밀하게 드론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소리도 없었고 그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았죠. 모든 것이 순식간에 이루어졌습니다. 회의실은 다시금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스크린에 비친 영상에 몰입해 있었고 그 중에서도 리 웨이의 표정이 가장 흥미로웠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처음에 경멸적인 표정을 띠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을 깨며 김민호는 다음 자료를 제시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번의 시연이 아닙니다. 천광은 이미 여러 국제 언론에서 보도된 바 있습니다. 김민호는 다시 키보드를 눌러 다음 화면으로 넘겼습니다. 스크린에 CNN, BBC, 뉴욕 타임즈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언론사들의 기사 제목과 캡처 이미지가 하나씩 나타났습니다. CNN은 최초로 실전 배치된 레이저 무기라고 보도했습니다. BBC는 레이저 무기의 미래를 열었다며 천광의 성과를 크게 다뤘습니다. 뉴욕타임즈 또한 이 사건을 보도하며 한국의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김민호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단순히 영상만 보여준 것이 아니라 국제 언론의 보도자료까지 모두 준비해 온 것은 그야말로 철저한 계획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는 천광 무기 시스템의 우수성을 확실하게 입증해냈고 리 웨이의 자랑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강력한 논리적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리 웨이는 그제서야 당황한 듯이 몸을 약간 뒤로 젖혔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더 이상 반박의 말은 나오지 않았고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중국의 드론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그것을 무력화할 수 있는 한국의 레이저 무기 앞에서 그 자랑이 무색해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천광은 비용 효율성 면에서도 탁월합니다. 일반적인 미사일 시스템에 비해 한 번의 발사 비용이 약 2,000원에 불과하며 이는 국가 안보 차원에서도 매우 경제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김민호는 마지막으로 천광 시스템의 경제성까지 논리적으로 설명하며 발표를 마무리했습니다. 회의실 안은 여전히 침묵 속에 있었습니다. 모두가 김민호의 차분하면서도 자신감 넘치는 발표에 감동을 받았고 저는 그가 준비해온 자료의 철저함에 감탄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김민호는 단순한 연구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기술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그 믿음을 뒷받침할 수 있는 논리적 자료를 통해 자신을 입증해낸 그야말로 진정한 전문가였습니다. 리웨이의 얼굴이 굳어가는 모습을 보며 저는 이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이 갈등은 계속될 것이고 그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기술적 논쟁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김민호의 천광 발표 이후 저는 한국의 기술에 대해 더 큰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 기술에 대해 더 알아보려 검색을 해보려 했지만 결국 포기하고 더 나은 방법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한 번도 교류해 본 적 없지만 MIT 무기공학과의 존스 교수님이 이 분야에서 세계적인 권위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주저하지 않고 존스 교수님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천광에 대한 궁금증을 풀고 싶다고 정중하게 요청하자 예상 외로 빠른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교수님은 저를 그의 연구실로 초대했고 그의 연구실 문을 두드리는 순간부터 저는 천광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존스 교수님은 백발의 풍부한 경험이 묻어나는 얼굴을 한 채 반갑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들어오게, 제이미. 천광에 대해 궁금하다니 아주 좋은 선택을 했군. 교수님은 저를 연구실로 안내한 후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천광은 한국이 개발한 레이저 무기 시스템이지. 전 세계가 레이저 무기를 현실화하려고 했지만 대부분 실패했거나 한계에 부딪혔어. 하지만 한국은 달랐지. 그들은 이 기술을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렸네. 교수님은 천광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부터 시작했습니다. 천광은 단순히 드론을 격추하는 무기일 뿐만 아니라 그 기술적 핵심은 에너지 관리와 정밀 제어에 있어. 일반적으로 레이저 무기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 한국은 이 부분에서 혁신을 이루었네. 다른 나라들은 레이저 무기의 이론적 가능성에만 매달렸지만 한국은 실용화에 성공했지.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천광이 단순한 실험적인 기술이 아닌 이미 검증된 기술이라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그러면 천광은 다른 무기 시스템과 어떻게 비교될 수 있을까요?
제가 묻자 교수님은 깊은 생각에 잠기더니 말을 이어갔습니다. 좋은 질문이네. 다른 무기 시스템과 비교하면 천광은 상당히 경제적이네. 미사일 시스템의 경우 한 발 발사하는데 수억 원이 들어가지만 천광은 레이저를 발사하는데 약 2,000원밖에 들지 않지. 게다가 빛의 속도로 목표물을 맞추기 때문에 회피가 거의 불가능하네. 이 부분에서 저는 다시 한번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우수성뿐만 아니라 비용 효율성까지 고려한 한국의 접근 방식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천광이 단순히 강력한 무기일 뿐만 아니라 실전에서 장기적으로 사용 가능한 경제적인 선택이라는 점이 더욱 놀라웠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한국의 천광 시스템은 소리 없이 작동한다는 것이지. 일반적인 무기는 발사되면 소리와 충격파가 따라오지만 천광은 레이저로 목표물을 파괴하기 때문에 주변 환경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네. 즉 목표물을 정밀하게 파괴하면서도 그 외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이야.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엄청난 이점이지. 저는 교수님의 말을 듣고 한국의 천광 시스템이 왜 그렇게 중요한 기술적 돌파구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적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전쟁의 양상을 바꿀 수 있는 혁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왜 천광이 다른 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김민호가 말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기술에 대해 전혀 들어본 적이 없다는 듯한 반응이었거든요. 교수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질문에 답하자면 아마 한국이 상대적으로 과시하지 않기 때문일 걸세. 천광은 그들의 국가 방위 전략의 핵심이지만 다른 나라들처럼 이를 과장하거나 널리 알리려 하지 않지. 그들은 주로 실용성과 실전에 집중하고 있네. 이미 여러 차례 실전에 투입되어 성과를 거두었지만 국제사회에서 이를 대대적으로 알리기보다는 조용히 그들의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지. 그 말을 듣고 저는 한국의 기술에 대한 접근 방식이 얼마나 이성적이고 실용적인지를 깨달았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자신들의 무기를 과장되게 홍보하는 반면 한국은 실용성과 실전 성과를 중시하는 실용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천광이 그런 방식으로 개발되고 실전 배치되었다는 점은 그 자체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수님이 덧붙였습니다. 천광은 군사적 기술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 그것은 레이저 기술, 정밀 제어 시스템, 에너지 관리 등 여러 첨단 기술의 집합체야. 한국은 이런 기술을 하나로 융합해 전 세계에서 실전 배치 가능한 최초의 레이저 무기를 만들었고, 이는 그들의 기술적 우수성을 증명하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지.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한국의 기술력이 단순히 군사적 기술의 수준을 넘어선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첨단 기술을 실용적으로 적용하여 실제 성과를 내고 있었으며 그 결과가 천광과 같은 무기 시스템으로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연구실을 나설 때쯤 저는 한국의 기술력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김민호가 발표했던 내용들이 단순한 과시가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천광은 단순한 무기가 아닌 한국의 기술적 혁신을 대표하는 상징이었고 앞으로도 그들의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할지 기대하게 만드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천광에 대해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이 기술이 이번 프로젝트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천광의 성능이 입증된 후 많은 연구원들이 이 시스템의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고 프로젝트의 주요 방어 체계로 천광을 도입하는 방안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갈등은 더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리 웨이와 김민호 사이의 대립은 갈수록 첨예해졌습니다. 리 웨이는 천광의 도입이 확정되는 것을 막기 위해 지속적으로 프로젝트의 다른 방향성을 제시하려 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는 저는 상황이 더 복잡해질 것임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프로젝트 팀은 천광 시스템과 중국 드론 기술의 결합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한 특별 회의를 열었습니다. 맥도웰 교수님은 연구원들에게 양쪽 기술의 결합이 프로젝트 성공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논의해 보라고 지시했습니다. 모두가 다양한 의견을 내놓았지만 이번 회의는 특히 감정적인 충돌이 두드러졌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 리 웨이는 다시 한번 천광 시스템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며 김민호를 향해 날카롭게 반박했습니다. 천광이 아무리 뛰어나다 해도 그것이 드론과 제대로 결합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레이저 무기가 성공적으로 드론을 격추한다고 해도 그것이 모든 상황에서 효과적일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기술적 과시일 뿐 실질적인 전투 상황에서 얼마나 유효할지에 대해선 확신할 수 없습니다. 리 웨이의 발언은 이전보다 더 공격적이었고 그녀의 목소리에는 불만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민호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그는 리 웨이의 발언에 즉각 반박하지 않고 몇 초간 침묵을 유지한 뒤 차근차근 자신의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리 웨이 씨, 제가 천광 시스템의 실전 성과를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새로운 위협에 대응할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단순히 드론을 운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융합 기술입니다. 드론과 천광 시스템의 결합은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김민호의 말은 논리적이었고 그는 확실한 데이터와 실증 사례를 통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그러나 리 웨이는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중국의 기술이 프로젝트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김민호의 제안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보였습니다. 이 갈등 속에서 회의는 점점 더 감정적으로 흘러갔습니다. 리 웨이는 더 이상 기술적인 논리로만 대응하지 않고 감정을 앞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프로젝트를 주도하기 위해 더 많은 자료를 준비하며 김민호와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이 단순한 기술 논쟁이 아닌 자존심과 국가적 자부심의 싸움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민호 역시 리웨이와의 경쟁이 계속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공격적인 태도에도 흔들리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의 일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는 언제나 데이터를 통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했고 실증된 결과들을 제시하며 연구원들의 신뢰를 얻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맥도웰 교수님은 다시 한번 김민호와 리웨이를 불러 두 기술의 결합 가능성을 평가하는 최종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각 팀이 준비한 자료를 토대로 최종적으로 어떤 기술이 프로젝트의 핵심이 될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 김민호는 이번에도 차분하고 논리적인 태도로 천광과 드론의 결합 가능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는 리웨이의 주장에 대해 다시 한번 현실적인 데이터를 제시하며 천광이 왜 이 프로젝트의 필수적인 기술인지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회의가 끝나갈 무렵 맥도웰 교수님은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보였습니다. 그는 두 연구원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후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결정하기 위해 마지막 결정을 내리려 했습니다. 연구원들 모두가 그 결과를 기다리며 긴장된 표정으로 회의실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침내 맥도웰 교수님이 결정을 내리기 위해 입을 열었습니다. 김민호 연구원과 리웨이 연구원의 발표 모두 매우 훌륭했습니다. 두 기술 모두 이번 프로젝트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천광 시스템과 중국의 드론 기술을 결합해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교수님의 말이 끝나자 회의실은 일순간 조용해졌다가 곧 연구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습니다. 김민호의 천광 시스템과 리웨이의 드론 기술이 결합된 새로운 방어 체계가 프로젝트의 핵심이 될 것임이 확정된 순간이었습니다. 리웨이는 여전히 아쉬운 표정을 짓고 있었지만 그녀도 결국 이 결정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김민호는 그녀에게 차분한 미소를 보이며 앞으로의 협력을 기대한다고 말했고 리웨이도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프로젝트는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고 김민호와 리웨이는 각자의 기술을 결합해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프로젝트는 김민호와 리웨이의 기술이 결합되는 방향으로 결정되었고 이제 두 사람은 갈등을 뒤로하고 본격적인 협력의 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맥도웰 교수님의 최종 결정 이후 연구소의 분위기는 한층 더 차분해졌습니다. 김민호와 리웨이는 서로의 기술을 완벽하게 조화시킬 방법을 찾아내기 위해 머리를 맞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회의에서 김민호가 말했습니다. 리웨이 씨, 드론 기술이 자율적으로 적을 탐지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은 분명합니다. 그 점을 활용해서 우리가 천광의 레이저 방어 시스템을 더 효과적으로 발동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리웨이는 이번에는 김민호의 의견을 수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존심보다는 프로젝트의 성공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고 김민호와의 협력 없이는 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개발한 자율 드론 시스템이 천광과 결합할 방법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김민호 연구원, 자율비행 시스템은 천광의 레이저 발사 시점을 예측하고 그 타이밍을 최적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론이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레이저가 목표물을 향해 발사될 가장 이상적인 순간을 계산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리 웨이가 제안하자 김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천광이 드론의 정보를 바탕으로 정확하게 목표를 포착할 수 있다면 레이저 시스템의 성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우리는 드론과 천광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만들어 봅시다. 실험을 통해 최적의 조합을 찾아야겠네요. 두 사람은 곧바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리 웨이는 자율비행 드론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시간으로 적을 분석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했고, 김민호는 그 데이터를 천광의 시스템에 입력해 레이저가 자동으로 발사될 수 있는 방식을 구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끊임없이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고 실험을 반복하며 최적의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몇 달 동안 이어진 실험은 그리 순탄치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드론의 분석 속도가 천광의 반응 시간과 맞지 않아 레이저 발사가 늦어지거나 아예 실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김민호는 레이저 시스템의 반응 속도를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고, 리 웨이는 드론의 실시간 데이터 처리 능력을 개선하기 위해 끊임없이 코드를 수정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은 마침내 성공적인 결과를 얻었습니다. 천광 시스템이 리 웨이의 드론이 제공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적의 움직임을 완벽하게 예측하고 레이저를 발사해 목표를 정확히 맞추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실험 결과를 확인한 두 사람은 비로소 서로의 눈을 마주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해냈네요, 김민호가 말했습니다. 이제 이 기술을 실제 환경에서 테스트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리 웨이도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함께 해낸 결과입니다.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한다면 우리는 새로운 방어 체계를 구축할 수 있을 거예요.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더 긴밀하게 협력하며 프로젝트의 마지막 단계를 준비해 나갔습니다. 연구소 내에서도 두 사람의 협력은 연구원들 사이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노력이 프로젝트 성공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김민호와 리 웨이는 서로의 전문성을 존중하며 새로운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데 기여한 팀원들로서 그들의 이름을 함께 남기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이 이렇게까지 세계적으로 앞서가는 것을 새삼 느꼈네요. 가슴이 벅차오르고 뿌듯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한국은 세계 속에서 문화, 예술, 국방, 첨단 기술력까지 가장 앞자리에서 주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의 아픔을 겪은 지 불과 몇십 년 만에 이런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는 것은 한국 국민들의 엄청난 잠재력과 뛰어난 민족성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하고 자부심 뿜뿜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